안녕하세요. 제이든입니다. 우리 집 깡패 도도를 보여드릴게요. 도도의 취미는 일광욕이고요. 털을 깎아서 달라 보이지만 역시 도도예요. 특기는 막 돌아댕기기. 밖에 나가면 한시도 가만히 안 있고 미친듯이 다녀요. 밖에는 개줄을 꼭 착용해야 되지만 지금 여기 산에는 아무도 없어 풀어보았습니다. 강아지는 주인을 따라다녀야 하는데 도도는 제멋대로 사는 개예요. 일부러 나는 멈춰 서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네요. 도도는 내가 잡고 있을 때도 아무 때고 뛰쳐나가요. 그래서 어렸을 땐 교통사고를 당해 수술한 적도 있어요. 그런데도 정신 못 차리고 저렇게 제멋대로 다닙니다. 훈련시켜도 안 되고 방법을 모르겠어요. 유유. 어떻게 하나 숨어서 보고 있는데 주인을 찾지도 않아요. 뭐 저런 강아지가 있을까? 우리나라 최초 강아지 등대지기예요. 집에만 오면 언제 개망난이었나 싶을 정도로 퍼질러 잠만 자요.
트럭에 치여갖고 다 이거 다.
미녀는 잠꾸러기라는 말이 있다죠? 이불을 똘똘 감아 말고 있는 것 좀 봐요. 공놀이는 관심 없이 그저 뺏으려고만 하는 욕심쟁이 우후. 형이랑 놀고 있는데 회방만 놓고 공 가지고 소파 밑에 숨어있는 거 봐요. 아유 얄미워. 먹을 거 달라고 엄청 가여운 척 앉아있는 가증스러움.
건방지게 오빠야를 밀어내고 내 베개 위에서. 암튼 꼴통 같은 개. 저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